네, 여기가 오늘 소개하는 약초의 군락지인데 잎색이 어두워서 잘 안 보입니다. 이 나무입니다. 겨울에 잎이 까맣게 얼어 있다가 요즘 살아나고 있습니다. 잎 뒷면은 이렇게 자주색입니다. 겨울에도 잎이 지지 않는 반상록성 관목이고요. 그러나 아주 추운 곳에서는 잎이 떨어집니다. 이 나무가 범의귀과의 까마귀밥 나무입니다. 키가 작은 관목입니다. 사월에서 오월경에 초록빛이 도는 노란 꽃이 피고 가을에 열매가 붉게 익습니다. 그 열매는 맛이 없고 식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까마귀나 먹는 나무라는 뜻의 이름이 붙었습니다. 잎은 이렇게 다섯 갈래로 갈라지고요. 털이 좀 보이고 둔한 톱니를 두르고 있습니다. 네, 이 나무는 원래 까마귀밥 여름나무로 불렸는데요. 지금은 그냥 까마귀밥 나무로 부르고 있습니다. 이 나무도 약용합니다. 한방에서 등용과 또는 칠해목이라고 합니다. 잎줄기와 열매, 뿌리를 모두 약용합니다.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하고 독성은 없습니다. 햇볕에 말려서 이용합니다. 이 칠해목은 해독작용이 뛰어나고요. 위와 장을 튼튼하게 해주며 각종 염증과 가려움증을 가라앉히고 생리불순과 생리통, 요통 등 통증을 멈추게 해줍니다. 또한 몸속 출혈 증상을 멎게 하고요. 갈증을 제거하며 진액을 생성해주는 효능이 있고 열을 내려줍니다. 네, 그러나 이 나무의 효능 중 가장 큰 특징은 옻독을 빠르게 해독시키는 효능입니다. 그래서 이 나무를 칠해목이라고 하는 것이고요. 칠은 옷나무를 뜻합니다. 네, 옷이 심하게 올랐을 경우에 이 나무를 잎이 달린 상태로 이백 그램을 잘게 썰어서 물 사 리터에 넣고 약불로 끓여서 반으로 졸게 되면 냉장 보관하면서 하루 세 번 백 씨씨 정도씩 음용합니다. 그렇게 며칠을 복용하면 옻독이 빠지게 됩니다. 부작용과 독성이 없고요. 옻독이 완치됩니다. 옻독이 아닌 일반적인 약재 이용은 잎 달린 줄기를 말려서 하루에 십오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오늘 까마귀 밤나무 칠해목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